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무선 카드 단말기가 있습니다. 모델명은 어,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모델명은 여기 나와 있죠. 키스 팔육삼공 큐엔 모델입니다. 어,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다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 가능하고요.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어, 비대면 결제가 가능한데요. 비대면 결제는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고객이 직접 매장에 방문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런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무선 카드 단말기를 구매를 하실 분들은 어, 바로 키스 팔육삼공 큐엔 모델로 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상단에 제가 큐알코드, 네이버 스토팜 큐알코드를 올려놓겠습니다. 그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으면 어, 네이버 스토팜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음, 영상의 더보기란에 저희가 스마트스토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결제 링크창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온라인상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기 때문에 어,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키스 팔육삼공 큐엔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용 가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의 선택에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쪽에는 용지가 들어갑니다. 용지는 여기 오픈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위로 제끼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안에 용지가 탑재가 되죠. 그래서 용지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용지 교체하는 방법은 어렵진 않습니다. 자, 용지 교체할 때는 이걸 새 용지라고 가정을 할게요. 새 용지는 이렇게 뜯, 뜯으면 됩니다. 뜯은 다음에 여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준 다음에 이 뚜껑을 닫으면 안 되고요. 이 용지를 밖으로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시는데 여기 가운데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소리가 날 거예요. 딱. 그러면 옳게 용지가 장착된 거고요. 어, 용지를 보면 이쪽은 이제 백지가 보이죠? 백지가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고요. 글씨가 쓰여 있는 이 부분은 뒷방향으로 향하면 되겠습니다. 뜯을 때는 이렇게 위로 뜯어도 상관없습니다. 비스듬히 이렇게 뜯어주시면 깨끗하게 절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여기에 키스정보통신 팔육삼공 큐엔 모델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화면 상단에 보면 어, 여기 키스 정보통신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시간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 그 다음에 어, 통신 상태 안테나가 되어 있죠. 그리고 배터리양 표시가 표시가 됩니다. 이쪽에는 여러분의 어, 상호가 이, 여기에 이 자리에 들어갈 겁니다. 에이에스 번호, 저희 사무실 전화번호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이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취소 버튼, 발행한, 아, 결제한, 승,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취소 버튼을 통해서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승인 버튼 있죠. 이 승인 버튼을 통해서 일 번 승인 버튼을 통해서 어, 비대면 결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카드 번호와 어, 유효기간만 알고 있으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페이 결제가 되는, 된다라고 여기 표시가 또 되어 있죠. 그리고 종료 버튼이 있고, 그리고 특수 버튼, 특수 버튼은 쓸 일이 없습니다. 거의 여러분들은 정정 버튼, 숫자를 바꿀 때 입력, 입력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여기에 이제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겠죠. 이쪽에. 그리고 여기에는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결제와 마그네틱 결제를 제가 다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 다음에 왼쪽 측면을 보면 여기에 전원 충전할 수 있는 여기에 구멍이 있죠. 그리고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리셋 버튼은 조그마한 구멍인데요. 어, 여기에 이제 그 이쑤시개나 아니면 뾰족한 걸로 눌렀다 떼면 재부팅이 됩니다. 종종 사용하다 보면 오작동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럴 때 리셋 버튼을 눌러서 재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집어 보면 음, 여기에는 이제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이 스캐너를 통해서 어, 큐알코드나 또는 바코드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어, 큐알코드, 바코드 결제 방식이 카카오페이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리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배터리가 장착이 됩니다. 배터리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배터리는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교체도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잡고 힘없이 빠져요. 그 다음에 장착한 다음에 다시 뚜껑을 닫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껑 닫은 다음에 여기를 눌러주시면 소리가 나요. 이쪽에. 그죠? 그러면 올바르게 장착된 겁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형은요. 자, 그러면 기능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카드는 여기 칩 부분 있죠. 칩을 위로 가게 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깊숙이 넣어주시면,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천이백오십팔 원 해볼까요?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는 여기 입력 버튼 있죠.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결제가 됩니다. 이렇게 용지가 출력이 되죠. 자, 출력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그리고 또 서명도 받아야 됩니다. 일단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오만 삼천육백구십 원을 해볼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 어, 여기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자, 할부 개월수를 고객님에게 여쭤보십시오. 만약에 고객님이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 얘기입니다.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어, 할부 개월수가 영 개월인 상태에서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게 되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 거래를 원하면 삼자를 눌러주면 여기가 이제 삼자로 바뀌죠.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서명을 해야 됩니다. 고객님 서명 부탁드리겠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고객이 서명을 하겠죠. 여기에 용, 용지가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출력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건지 잠깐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는 카드에 대한 정보죠. 현대 마스터카드, 결제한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카드 번호가 어, 나와 있고요. 일부가. 그리고 거래 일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금액이죠. 오만 삼천육백구십 원인가요? 그 다음에 밑에는 업체에 대한 정보. 저희, 어, 제가 운영하고, 어, 제가, 어, 그, 저희 관리 업체입니다. 그죠? 예, 힐링 남성 커트 전문샵이고요. 강진구에 있네요. 그리고 서명이 나와 있죠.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건지 말씀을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승인번호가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승인번호는 여덟 자리인데요. 이 승인번호를 알아야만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있죠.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여기 있죠. 취소 버튼. 잠깐만요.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도 되고, 여기 이 번에 취소라고 또 쓰여 있죠. 여기를 눌러도 상관은 없어요. 자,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취소 거래라고 되어 있고요. 직전 거래, 직전 취소, 그리고 신용이 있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시면 돼요. 자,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 카드 번호죠. 이게 카드 번호 맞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승인번호가 있죠. 여덟 자리, 일자, 거래 일자, 그리고 금액 나와 있습니다. 자, 맞으면 확인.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확인이 되죠. 입력 버튼. 자, 카드를 넣어달라고 합니다. 넣어볼게요. 칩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넣으면 취소가 되겠죠. 승인을, 어, 서명을 하라고 합니다. 고객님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결제한 금액이 오만 원 이상일 때, 어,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오만 삼천육백구십 원 마이너스가 붙게 되었죠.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취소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결제한 게 이거죠. 오만, 아, 이거 아니죠. 어떤 거였나요? 가장 마지막에, 가장 먼저 결제한 게 얼마짜리였는데요. 일단 한번 취소를 눌러보겠습니다. 어, 신용 버튼 눌러볼게요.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까요? 거래 내역 없다고 하죠. 왜냐하면 방금 전에 결제, 직전 취소를 했기 때문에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자, 처음에 결제한 걸 결제할 때는, 아, 처음에 결제한 걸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시면 되겠죠. 마지막 것만 직전 취소고요. 그 이전에 결제한 모든 내역, 카드 내역들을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 번. 자, 카드를 넣어주라고 합니다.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재밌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카드를 넣게 되면 이 키스 팔육삼공 큐엠 모델 같은 경우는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그 카드의 결제 건수가 있으면 다 불러옵니다. 모두 불러와요. 자, 일 번이죠. 천이백오십팔 원. 자, 칠월 이십칠일 날 결제한 내역입니다. 맞죠? 칠월 이십칠일 날 결제한 내역이에요. 칠월 이십칠일 날 결제한 내역이 있죠. 일 번 천이백오십팔 원. 이거 누르면 되겠습니다. 일 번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입력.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결제 내역들이 나옵니다. 칠월 이십칠일 날 결제고 현대카드고 카드번호 일시불 거래했고 금액 나와 있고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일 번 진행. 취소가 되겠죠. 취소가 됐습니다. 취소가 되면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습니다. 천이백오십팔 원. 자, 지금까지 카드를 결제를 해봤고요. 또 취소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삼성페이는 어떻게 결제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오른쪽 측면을 한번 갖다 대볼게요. 자, 이게 삼성페이죠. 자, 보시면 준비가 됐죠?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우측 측면에 갖다 대면 돼요. 대볼게요. 이렇게 대보겠습니다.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뜨겠죠? 자, 금액은 육천구백팔십삼 원을 해볼게요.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결제가 됐죠?
육천구백 얼마인가요? 육천구백팔십삼 원입니다. 취소해 보겠습니다. 취소는 이제 아시겠죠? 취소 버튼을 눌러볼게요. 여기 있죠. 물론 이 번을 눌러도 됩니다. 취소라고 쓰여 있기 때문에 이 번을 눌러볼까요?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그렇죠? 일 번 직전 취소입니다. 자, 보시면 육천구백팔십삼 원 맞죠? 칠월 이십칠일 날 결제했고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카드번호 나와 있고요. 자, 확인, 입력 버튼 눌러서 확인하면 되겠죠? 다시 대볼게요. 자, 보시면 결제 취소 준비가 됐죠? 이렇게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자, 됐죠? 결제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천구백팔십삼 원 취소가 됐죠? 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아시겠죠? 자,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우측 측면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취소할 때도 우측 측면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어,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애플페이. 애플페이는 여기 보시면 애플페이라고 되어 있죠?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폰이 준비가 돼야 되겠죠. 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승인 버튼을 먼저 눌러주십시오. 승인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자, 자, 애플페이는 한번 대볼까요? 어디? 대볼까요? 아무 반응 없죠? 그렇습니다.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먼저 승인 버튼 일 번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다시 이때 아이폰을 여기에다 갖다 댑니다. 볼게요. 됐죠? 됐죠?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그렇죠? 금액을 눌러보겠습니다. 천사백칠십사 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다시 대야 됩니다. 이렇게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두 번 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사백칠십사 원 결제가 됐고요. 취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취소는 취소 버튼 이 번을 눌러도 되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거기 때문에 직전 취소겠죠. 일 번. 자, 맞죠? 천사백칠십사 원 입력. 다시 아이폰을 대볼게요. 자, 아이폰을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결제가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애플페이 결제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큐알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알 결제는 뒤집어 보면 여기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그래서 이 스캐너를 통해서, 어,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읽을 수가 있는데요. 큐알코드, 바코드의 가장 대표적인 주자는 바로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자, 비밀번호를 누르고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큐알코드가 나타났죠. 어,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 이렇게 큐알코드를 내밀면서 결제를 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경우에 어, 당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당황하지 마시고, 자, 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큐알코드는 뒤집어 보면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이 큐알코드를 읽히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큐알코드를 읽을 수 있는 장치가 스캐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스캐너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 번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오 번 버튼, 오 번 버튼을 눌러, 입금조회라고 쓰여 있죠. 오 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간편 결제 승인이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일 번을 눌러주시고, 자, 이때 큐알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라고 했죠. 자, 이렇게 들어서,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서 어, 요 카메라를 여기에 갖다 대면 돼요. 스캐너를 여기에 갖다 대면 됩니다. 보십시오. 여기를, 여기를 봐야 돼요. 보면서, 자, 보십, 잘 보십시오. 자, 됐죠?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금액을 눌러볼게요. 결제됐죠? 삼천이백오십육 원 힐링 남성 커트 전문샵이라고 떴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취소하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어, 취소할 때는 여기, 여기 취소를 눌러서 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오 번으로 가시면 돼요. 오 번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간편결제 승인이 아니고 간편결제 취소가 있죠? 여기서 하는 겁니다. 즉 큐알코드와 바코드를 취소할 때는 간편결제 취소해서 하는 거예요. 이 번. 그리고 일반 취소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했죠. 일 번. 카카오페이, 뭐 제로페이도 취소할 수가 있고요. 웹카드도 취소할 수고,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카카오페이로 결제했기 때문에 일 번. 다시 바코드 큐알코드를 읽혀주세요라는 멘트를 합니다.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 결제 취소 바코드가 있습니다. 이거를 읽히면 돼요. 자, 읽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서 쭉, 자, 스캐너로 읽히면 됩니다. 자, 들어갔죠? 됐죠? 여기서 보시면 잠깐만요. 원거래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는데, 어, 제가 어, 여기 있네요. 원거래 승인번호, 영수증에는 승인번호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승인번호 여기 있죠. 그대로 입력하면 됩니다. 이거. 자, 사, 아이고, 오버됐네요. 다시 한번 오 번 눌러볼게요. 오 번 누르고 간편결제 취소를 눌러주시고 일반 취소 눌러주시고 카카오페이죠. 됐습니다. 바코드 큐알코드를 읽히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취소 바코드를 읽히면 되겠어요. 자, 볼게요. 이렇게 읽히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합니다. 눌러볼게요. 사삼 팔이일 구팔구입니다. 입력. 그 다음에 당초 매출일은 무슨 얘기냐면 어, 그 카드 결제를 언제 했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오늘 했죠? 칠월 이십칠일. 맞으면 입력. 거래 금액은 삼천이백오십육 원이었습니다. 삼천이백오십육 원. 맞죠? 입력. 취소됐죠? 카톡 다시 왔죠? 취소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큐알코드, 바코드 결제도 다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영수증은 여기 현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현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눌러보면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 번 사업자 지출증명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죠. 개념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리면, 현금 영수증은 어, 현금으로 결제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부탁할 때 그런 분들에게 해주는 게 바로 현금 영수증입니다. 근데, 근데 크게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죠. 소비자 소득공제로 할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사업자 지출증명으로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어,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지출증명은 말 그대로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고객이 십만 원을 현금으로 계산을 했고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럼 여쭤보십시오. 고객님, 소비자로 해드릴까요? 사업자로 해드릴까요? 아, 소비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이때 휴대폰 번호 또는 주민번호를 입력하라고 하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돼요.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 제 거 휴대폰 번호를 일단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입력, 금액은 십만 원이었죠. 입력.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죠. 이렇게 발행이 됐습니다. 보시면 자, 현금 영수증인데 소득공제입니다. 현금 영수증인데 소득공제란 말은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또는 주민번호를 눌러서 발행한 현금 영수증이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어, 공일공 칠구공공 구사일이 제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했기 때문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이라고 합니다. 금액은 십만 원이죠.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을, 어, 취소 버튼을 눌러서 하는 게 아니고 다시 현금 영수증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오 번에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습니다. 오 번 볼까요? 오 번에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죠. 오 번을 눌러주시고, 자, 소득공제로 한, 아까 소득공제로 했었죠. 일 번. 자, 이때 다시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역순으로 하는 거예요. 거래 취소 맞죠? 일 번. 자, 원거래 승인번호. 자, 현금 영수증도 승인번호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대로 입력하는 겁니다. 공구삼공 일오칠팔사 자, 입력한 다음에 입력. 당초 매출일은 오늘 한 거죠? 발행한 거죠. 입력. 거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입력. 그러면 현금영수증이 취소가 되겠죠. 소득공제 취소라고 멘트가 떴습니다. 이게 바로 현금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하지만 현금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에 대한 개념이 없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키스 팔육삼공 큐엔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좀, 어, 아웃라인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어, 비대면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잠깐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비대면 결제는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방식이 비대면 결제입니다. 여기 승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 번 다시. 그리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이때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달라고 하죠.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카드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입력하고요. 그 고객의 유효기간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시고 기다리면 결제가 바로 됩니다. 이게 바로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하는 키인 결제 방식입니다. 자, 이러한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는 키스 팔육삼공 큐엔, 여러분 이 단말기로 선택하는 게 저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 팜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